수많은 밤을 고민으로 보냈습니다. 25년. 아직도 제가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대의 흐름을 읽기 위해, 시장의 변화에 맞서기 위하여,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이 여전히 빛나기 때문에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꿈을 향한 당신의 노력, 강준혁이 함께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오늘 시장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이 굉장히 좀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나스닥 종합이 2.78% 정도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우리가 기존의 이제 추세 자체가 이렇게 하방이었죠. 하방이었는데 이걸 하락으로 가다가 하락으로 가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돌파는 한번 했다. 그렇죠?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무너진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이렇게 될 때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냐 하면, 패턴이 가장 많이 나오고, 패턴 다음으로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완만한 추세 하락, 완만한 하락 추세, 그리고 추세 전환, 상승으로의 전환이죠. 이렇게 설명을 하긴 했는데, 일단은 얘가 여기서 살짝 멈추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박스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어요. 그렇죠? 박스 정도 하락으로 가다가 패턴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거기서 이제 반등을 하려는 모습이 좀 보이긴 했습니다. 근데 이 반등하려는 모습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하고 멕시코의 관세를 3월 달부터 때리겠다부터 시작을 해서 관세에 대한 로드맵을 또 막 이렇게 좀 급격하게 좀 바꾸다 보니까, 말을 바꾸다 보니까 시장은 폭락을 해주는 모습을 일단 보였습니다. 완만한 추세 하락은 일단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일봉 기준으로 이렇게 하락하다가 이렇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수평이 아니죠. 하락 추세를 일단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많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도 오늘 거기에 영향으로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3.4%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요. 코스닥은 지금 3.49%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시장이 이제 부러졌느냐 부러지지 않았느냐 이걸 자꾸 봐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 시장은 그냥 눌림입니다. 아직은 눌림이고 거래가 많이 동반이 되어 있는 부분이 일단 있습니다만은 추세가 이렇게 지금 꺼져 있는 상태죠. 이 추세가 꺼져 있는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올라가고 있던 추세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던 추세였는데 이 추세가 깨져. 추세가 깨지면 피보나치를 봐라.
추세가 깨지면 축계 P, 추세가 깨지면 피보나치를 봐야 된다. 이거 기억을 하라 그랬죠. 별표 5개. 추세가 깨졌으니까 피보나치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피보나치 설정을 한번 해보면 어제 제가 해드린 것 같은데, 지수가 조정받으면 마지막 여기 2556이 있고 61.8%에 2530포인트 아니면은 27포인트 언저리가 있습니다. 지금 많이 빠졌는데 여기 이상을 아직까지는 빠지지 않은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다. 참고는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빠지고 있는 부분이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 내에 이게 눌림으로 끝이 날지 아니면 진짜 조정으로 갈지는 아직 결정은 안 됐고, 문제는 얘가 반등을 할 때 잘 봐요. 반등을 할 때 지금 반등한다고 이제 좋아하지 말고, 반등을 할 때 여기 꺼진 선이 있죠. 조금 굵게 제가 다른 색으로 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굵게 7로 주황색으로 바꿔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요 주황색 선 있죠. 요거 못 넘어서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알겠다라고 하신 분들 체크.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는 지수에서는 이렇게 하지는 않는데 잘 오늘 거래가 붙었죠. 그렇죠? 오늘 거래가 붙었습니다. 오늘 거래가 붙었으면 붙었는 거래가 어디에서 많이 터졌는지를 한번 봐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지수가 음봉이라고 겁을 내지 말고, 지수가 음봉이라고 겁을 내지 말고, 지금 우리 종합주가지수 오늘 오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렇죠? 오늘 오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뭐 1분봉 차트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 1분봉까지 들어왔는 이유는 지수가 이렇게 지수가 됐든 종목이 됐든 큰 캔들을 보이면서 변동성이 크면서 주가가 크게 밀리는 경우에는 분봉에서 거래를 찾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보니까 오늘 종가의 거래가 빵 터졌는 거 보입니까? 보이시는 분들 체크. 오늘 종가의 거래가 다 터졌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는 그냥 소소하죠. 거래가 오전에 좀 있었긴 합니다만은 원래 오전이 거래가 많으니까 소소소소 거래가 없다가 끝에 빵 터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장이 지금 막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터인데, 오늘 여기에서 들어가서 동시호가에 여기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깨진 거잖아요. 그렇죠? 이 얘기는 오늘 동시호가에 들어갔던 지수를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2536포인트 정도 되는데 37? 2537 정도가 되는데 2537포인트 위에서 만약에 월요일이 출발을 하면 생각보다 시장이 금요일 시장이 약간 바닥이 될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습니다. 알겠다 하시는 분들 체크. 이때는 지수가 중요해요. 월요일에 오른다고요? 그거 아니고 월요일에 시장 2537포인트 위에서 안정을 취하는 모습을 보이면 시장은 단기 바닥을 잡고 그냥 튀어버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부분 일단 참고는 하시고, 근데 지금 뭐 현금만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데 튄다라고 해서 너무 급하게는 가지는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시장이 저번에도 그 말씀 한번 해드렸었는데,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자꾸 나오는 부분, 그러니까 관세를 때린다라고 하면 하는 부분은 미국의 금리를, 미국의 이제 뭐라고 할까요? 미국의 물가를 올리는 부분이 일단 되고, 최근에 미국의 경제 지표가 그다지 좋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조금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지금 최근에 계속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 것처럼 미국보다는 중국 쪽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면서 중국 쪽이 더 중요한 그러한 회사들, 오늘도 사실은 우리가 언급해 드렸던 회사들 중에서 중국이 더 중요하다라고 했던 회사들의 주가 흐름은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죠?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은 모습들 일단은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 뭐 스튜디오 드래곤도 뭐 그래도 강보합 정도 지켜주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보다 작은 종목이 있죠. 스튜디오 미르. 미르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래도 16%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도 일단 있었고요. 화장품 관련해서도 마녀공장도 오늘 한 8%, 장중에는 더 많이 올랐어요. 이쪽으로 일단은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미국 쪽 관련돼서 미국의 현지 공장이 있다든지 하는 부분으로 관세 영향을 안 받는 종목군들도 참 찾아는 보고 있는데, 미국 자체가 경제 지표가 안 좋기 때문에 그것도 사실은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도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수가 일반적으로 밀리기 시작을 해서 외국인이 많이 파는 시장에는 일반적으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주가 흐름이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이제 외국인이 파는 시장이 유지가 된다면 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 조금 더 맞춰서 수익률 게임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 시장이 굉장히 좋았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금요일 시장이 좋지가 않아서 저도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뭐 마음이 무겁다고 무거운 마음을 계속 안고 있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수익으로 갈 수 있는 종목군들, 제가 오늘도 종목들 막 엎어서, 그쵸?
오늘 이제 밀리는 종목이 아니라 오르는 종목으로 이렇게 또 진행도 하고 했었는데, 뭐 그런 식이 되었던, 아니면 시장 반등할 때 주도주가 잡는 방법이 되었던, 계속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들 많이 하셨고 이럴 때일수록 밥 잘 챙겨 드시고 화이팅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준혁이었습니다. 월요일 뵙도록 하죠.